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이전 시간에 사신들 칼을 전부 다 보았죠. 오늘은 퀸시 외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신에 비해서 종류는 많이 없는데 기본 활과 칼이 있어서 같이 볼텐데 퀸시의 자랑이 또 하나 있죠. 바로 날개가 있습니다. 그럼 날개 외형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만들고, 이거 칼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애니랑 원작을 보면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 기본 공격은요? 하지만 퀸시 같은 경우에는 마네랑은 칼 외형이 변하는 게 없어서 이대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총이네. 퀸시가 총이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 멀리서 쏠 수가 있고, 이 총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이것도 애니랑 비교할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총일 것 같고, 기본 공격은요? 똑같고, 우클릭. 아, 한방 이렇게 쏘는 걸로 되어 있고, 짜샤! 오오오, 이거는 완전 대검이네. 이것도 베르세르크 거미로, 아이구나. 여기 중간에 별이 있는 걸로 봐서는 다른 검일 것 같고, 가드는요? 아, 이거면 가드를 해야지 조금 잘 보이긴 하네. 요렇게 칼 손잡이 모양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칼은 뭐 이것도 비슷할 것 같은데, 기본 공격은요? 공속이 굉장히, 아, 역시 공속이 느리고 내려 찍는 걸로 우클릭은, 자, 이렇게 내려 찍는 걸로. 아, 역시 퀸시답게 활 모습인데, 활은 근데 외형이 뭐 비슷하긴 한 것 같, 이거 뭐야 이거 양산 우산 이거 껍데기 다 벗겨진 것 같은데요. 태풍만 불어갖고. 색깔이 근데 이걸 똑같이 만들어서 이건 좀 별로인 것 같고, 기본 공격은요? 아, 똑같고 우클릭? 아, 차차! 오, 이번에 활 색깔 좀 바꿔주지. 인마들 네온 이걸로 엄청나게 우려먹긴 하네. 아, 활은 외형을 보기가 조금 어렵긴 하다. 똑같고 우클릭가 설마 한 방 날리는. 자, 세 번째 <laughs> 21분에 거 이거 똑같은 활 그거 뭐 어떻게 차이지? 쌤 가드는요? 아, 근데 진짜 외형이 별거 없어갖고 칼 들고 다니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긴 하다. 짜잔! 오, 이번에 볼 검은, 이거는 약간 퀸시 느낌이 좀 나긴 난다. 이 하얗게 해서 퀸시가 약간 순백의 천사 감호사 느낌인데, 이거는 오? 이거는 약간 칼 두 개를 합친 느낌인데, 가드는요? 아무튼 외형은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 기본 공격은요? 활은 솔직히 이게 봤던 건지 안 봤던 건지 애매하긴 하다. 이 색깔을 진짜 바꿔주고, 이거 앞에가 지금 이렇게 외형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색깔로 약간 구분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활이 이 활인지 저 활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하다.
Almost
이.
아씨, 이게 본 건가 안 본 건가 이거 모르겠는데요, 선생님. 이거 <laughs> 이거 외형은
세 번째인가 본 거 같긴 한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중복됐어요. 쾅. 뭐야? 퀸시가 클로 같은 것도 있었네. 오, 이거 멋있다. 오, 이걸 한 손으로? 아, 이것도 똑같네? 우클릭은요? 설마 발차기? 뭐야? 이걸로 클로를 베는 거네. 이건 좀 특이하게 해놨긴 해놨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변신 이거는 멋있고, 일단 머리통에 별이 하나 붙어 있고, 몸에 풍뎅이 같이 앞에 붙어 있고, 날개가 이렇게. 아무튼 퀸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렇게 날개 하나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음. 아니구나. 이펙트가 전부 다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되어 있네, 퀸시가. 여태까지 왜 이걸 몰랐지? 그냥 반짝이는 걸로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선생님, 이거 빤스입니까? 이거 팬티입니까? 이거 바지입니까? 뭡니까 이거? 약간 불꽃 모양으로 해놨긴 한데 빨간색이었으면 좀 더 이뻤을 것 같긴 한데. 아하, 이렇게. 짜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는 나무를 형상으로 한 건가 아니면은 번개를 형상으로 한 건가? 이건 머리통에 이렇게 있는다는 게 약간 멋있어 보이면서도 날개가 너무 초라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이렇게 나쁘진 않지만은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긴 하네. 아, 이번에는 또 형님! 아하, 이건 뭐야 이거? 선생님 캐릭터가 검해서 그런 건가? 약간 이거 어인족 같은 느낌이다. 귀 옆에 이게 달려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날개, 아, 씨, 난감하네. 과연 이번에 변신은, 어이구 뭐야 이거.
제발 중복 안 뜨기.
아, 이거는 씨, 이것도 왜 형님 왜 이럽니까 이거. 아, 처음에 천사 날개 말고는 진짜 이거 뭐 더럽게 생겼네요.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중복됐어요. 오, 이거 못 본 거다. 이야, 이 날개도 나쁘지가 않네. 처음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거는 이뻐서 잘 나오는 것 같다. 이것도 손에도 그 아이언맨이 쏘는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라라라라라라라라. 야, 이것도 외형은 나쁘지가 않아. 아, 뒤에 날개 동그랗게 되어 있었고 띠같이 내려져 있고. 하지만 좀 아쉽다는 거는 팔에 있긴 있구나. 몸통이 없어서 아쉽다고 얘기를 하려 했더만 팔에 조금, 팔에 조금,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하지만 이게 등짝이 이게 멋있어갖고 나쁘지가 않다. 한번 한번 걸어봐요.
아, 그냥 그저 그런가? 자, 이렇게 다 보았는데 솔직히 무기는 그저 그렇지만 날개가 확실히 멋있기는 하죠. 이제 사신 퀸시 다 보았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아랑카를 한번 전부 다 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